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치과병원 턱교정 안면윤곽수술센터 최원재입니다. 여러분 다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뭐 저번 시간에는 어, 턱교정 수술을 몇 살부터 가능하냐는 질문들을 이렇게 좀 하셔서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반대로 그 턱교정은 몇 살까지 받을 수 있냐는 그 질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턱교정 수술은 이제 주된 연령층이 젊은 연령층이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사춘기를 지나서 골격의 성장이 완료되는 십 대 후반에는 언제든지 가능한데, 오히려 이제 반대로 이렇게 그 나이 드신 분들이 간혹 가다가 이 나이에도 턱교정 수술 받을 수 있나요? 하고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제분들을 이렇게 수술하신 다음에 또 부모님들께서도 이렇게 의외로 진지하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그 마음속에 맺혀 있는 것들이 좀 많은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아마도 예전에 비해서 이제 기대 수명이 연장되고 그 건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예전에 비해서 좋아지다 보니까 어, 사십, 오십 대 중년층에서도 턱교정 수술을 미용과 저작 기능 등의 개선을 위한 내 인생의 하나의 옵션으로서 좀 더 적극적으로 관심을 갖게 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턱교정 수술의 진료적 특성과 그 과정을 생각하면 결코 쉽게 권유하거나 결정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개개인의 상태에 따른 수술의 필요성과 수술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결과를 생각하면 좀 더 진지하게 고려할 수 있는 치료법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과연 어느 정도의 나이까지 수술이 가능할까요? 금기증이 될 만한 전신적인 또 국소적 질환이 있지 않다면 특별히 나이에 따른 제약은 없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육십 대 후반의 이제 노인층에게는 당연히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간혹 이렇게 치아가 모두 탈락해서 잇몸뼈의 퇴축이 심한 경우에 어, 노인들의 경우에 그런 경우가 꽤 있죠. 어, 이런 턱교정 수술 기법을 동반해서 이제, 어, 임플란트를 위한 골 이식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뒤로 물러난 이제 위턱뼈, 또 이런 경우에 그 입술도 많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흔히 이제 합죽이라고 표현을 하죠. 위턱뼈의 위치를 전방으로 이동함으로써 여러 가지로 이제 미용적으로 오히려 더 향상된 결과를 도모하기도 합니다. 어, 글쎄요, 뭐 턱교정 수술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결과 또는 수술의 필요성은 뭐 나이든 중년층이라고 해서 어, 젊은 친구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어, 즉 이제 외모의 변화를 통한 미용적인 만족과 교합의 개선을 통한 저작 기능의 회복이겠죠.
어, 미용과 심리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이 마음속에 그 이렇게 오히려 다져졌던 그런 콤플렉스나 외모 개선에 대한 욕구가 오히려 깊고 강한 경우를 종종 보게 되기도 합니다. 아까도 이제 잠깐 언급했듯이 이제 보호자로서 이제 자녀들의 수술 결과 회복 과정을 지켜보고 나서 이렇게 조심스럽게 이제 용기를 내서 이제 좀 뭐 좀 진지하게 이렇게 어 좀 상담하는 경우도 있고, 실제 수술을 결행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전반적으로 이제 기대 수명이 연장되고 나이에 따른 신체적인 건강이 이제 전보다 이제 향상되니까 예전보다 이제 안모의 개선, 이제 얼굴 이제 미용이죠. 미용적인 개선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생각하게 된 걸로 이제 보여지고요. 뭐 이런 것들 이제 노인층에서 어, 라미네이트라든지 미백 치료라든지 이런 것과 같은 이제 미용 치과 시술을 받는 경우가 많아지는 것과 무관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그 턱교정 수술을 받은 중년층 환자들의 말을 들어보면은 뭐 걱정했던 것과 달리 이제 실제로 뭐 할만했다. 또 뭐 또 사람마다 굉장히 다릅니다. 뭐 어떤 분은 굉장히 힘들었다. 그리고 또 고생도 많이 하신 분들도 계시기도 하고요. 하지만은 많은 경우 그 외모의 개선으로 인한 그런 그 만족감을 나타낸 경우, 또 오히려 또 심리적인 안정을 말씀하시는 경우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모든 환자들에게, 뭐 젊은 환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기준이 해당되는 기준이긴 하지만은 특히 중년 환자들의 경우에는 너무 이렇게 큰 변화보다는 어, 균형 잡히되 자연스러운 안모의 변화를 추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칫 자연스럽지 않은 너무 큰 변화는 이게 뭐 한 사십 년, 오십 년 이상 이렇게 그 자기가 이렇게 익숙해 온 얼굴이거든요. 그 너무 큰 변화를 갖고 오면은 익숙하지 않은 얼굴에 대한 부적응으로 인해서 그 수술 결과에 대해서 불만족을 넘어서 어떤 굉장한 심리적으로 이제 불안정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어, 중년층의 턱교정 수술을 해서, 어, 부정교합의 해소를 통한, 어, 교합과 저작기능의 개선이란 목표가 오히려 미용적인 만족보다 오히려 더 중요한 동기가 될 수도 있어요. 어, 부정교합으로 인한 저작기능의 부전 자체도 문제지만, 어, 나이가 들면서 치아가 하나둘 상실돼서 보철 치료나 임플란트 치료를 받게 될 때 더 복잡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 턱교정 수술은 이런 단순한 미용 목적 이외에도, 어, 이런 치아 상실이나, 어, 치아 상실 후에 보철 치료나 임플란트 치료에, 어, 도움을 줄 수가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동기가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치아를 하나 둘씩 이렇게 상실하면 보철 치료나 임플란트 치료 등으로 치아 수복을 해야 하는데요. 그런데 이제 턱의 위치 이상으로 인해서 치료 공간이 부족하거나 아랫니가 윗니를 덮는 이제 반대교합이 있는 경우에 치료 시 이제 정확한 위치와 교합을 형성하는 것이 어려워져서 이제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뭐 보통 이제 원래는 자기의 정상적인 교합은 이건데, 어? 이제 임플란트를 심어갖고 억지로 이렇게 만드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이랬을 때는 오히려 이제 그 혀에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이제 뭐 줄어든다든지 그러면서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나타나죠. 발음이 부정확해진다든지 이런 경우 많이 볼 수가 있어요. 뭐 유명한 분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꽤 있고요. 어쨌든 이런 이유 때문에도 턱교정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그 턱교정 수술로서 부정교합을 해소하면은 그 다음에 치아를 수복하고 임플란트를 하는 거죠. 임플란트를 한다든지 치아를 수복하면은 훨씬 더 안정적인 그런 그 보철적인 수복, 그러니까 교합의 회복이 가능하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히려 이제 나이 드신 분들 중에 어, 제 환자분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계세요. 내가 알았으면은 그거 받을 걸 그랬어, 이런 분들도 계세요. 남자분들 중에도 칠십 대 노인분들 중에서도 어휴, 나는 당연히 받았지, 이런 분들도 계시고 막 그렇습니다. 그만큼 그 교합의 회복을 위해서도 턱교정 수술이 꽤, 어, 필요한 경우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제 동기와 이제 필요성을 말씀드린 그런 것들이 충분하다 하더라도, 어, 주저하게 될 수밖에 없죠. 근데 가장 큰 이유는 그 수술 후 회복 과정에 대한 두려움과 부담감일 겁니다. 물론 개인차가 있겠죠. 굉장히 고생하신 분도 실제로 계십니다. 그렇지만 이제 개인차는 있겠지만 신체 건강에 큰 문제가 없다면, 어, 실제로 이제 수술의 위험성이나 그 회복 과정은 뭐 중년층과 저연령층 간에 확률적으로 그렇게 차이가 크진 않습니다. 수술 후에 이제 중장기적인 회복 과정 중에 이제 발생하는 그러니까 붓기라든지 살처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시간의 경과에 따라서 이제 자연적으로 이제 당연히 해소되기도 하지, 하고요. 최근에는 이제 초음파 치료라든지 이런 그 피부과적인 장비를 통해서 좀 더 이런 시간 내에 좀 더 완벽하게, 어, 피부 탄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중년층에서의 턱교정 수술에 대해서 뭐 약간 좀 장황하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턱교정 수술은 어느 연령층에서든지 당연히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접근하고 권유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제 중년의 나이에 턱교정 수술을 받는다고 해서 어, 결코 이제 부끄러워하거나 주저할 일은 당연히 아닙니다. 또 너무 겁을 낼 일도 아니고요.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러 측면에서 그 동기와 필요성이 충분하다면 더 적극적으로 어, 고려할 만하고, 더 늦기 전에 어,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선생님과 한번 어, 상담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